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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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 안녕하세요. 저번에 제가 설 때 본가 가서 그 어머님께 받아온 게 있어요. 참 부침가루라고 이걸 받아왔습니다. 부모님한테. 여기 뒤에 전 하는 법도 적혀 있어서 오늘은 온갖 거 그냥 다 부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갖 거 그냥. 뭘 부쳐 먹지 근데? 불고기전 해볼까? 불고기전? 어때요? 불고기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김치가 있고요. 김치전 하나 평범하게 하나 해보고 짜파게티전. 나는 짜파게티 좋아하니까 짜파게티전. 드디어 미쳤냐고? 왜? 짜파게티는 전 부쳐 먹으면 안 돼요? 요렇게 두 가지 전 정도 해볼게요. 불고기전도 해먹을까? 불고기전도 나쁘지 않다. 근데 고기가 없는데? 또 그럼 스팸 불고기전 해먹어야 되나? 평범하게 김치전부터 하면서 좀 예열을 해볼게요. 김치전은 실패하는 게 더 어렵지. 김치 많이 넣자. 아, 양파도 썰어 넣을까요? 집에 양파는 있고 말하는 거니? 없는데 뭔 양파를 넣겠다는 거야 너는? 감으로 하는 거지, 감으로. 물을 너무 많이 넣네. 오케이. 괜찮아. 부침가루 더 넣으면 돼. 그럴 것 같더라. 근데 이거 나 농도가 뭐 얼마인지 몰라. 이거 하나 묻혀먹고 양 끝날 것 같은데? 하나 너무 많아져. 점점 많아져 양이. 점점 부침개 되는 느낌이다. 뭔가 딱 되는 느낌인데? 요 느낌 아니? 요 느낌 아니야? 바로 붙여보자. 이거는 본편에 앞선 그 뭐라 해야 되지? 실험. 김치전은 별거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는 실험. 막 이런 거 하던데? 이런 거 하면은 무슨 의미예요? 얼마나 달궈졌나를 어떻게 알아 이걸? 그냥 뜨거운데? 뭐 넣지도 않았는데 왜 저래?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느낌 괜찮은데 근데?
아, 공연이, 아, 팔로우, 아, 팔로우래, 뭐야. 그거, 호스팅 온나나, 온나나. 파르세, 파레세, 온나나, 온나나. 일로 하세요, 일로 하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부침개 드시러 오셨구나. 호스팅 리액션으로 한 손으로 뒤집겠습니다. 갑니다. 호스팅 리액션 갑니다. 갑니다. 간다. 간다고 했다. 간다고 했다. 나 한 번에 간다 했다. 나 간다. 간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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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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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아, 아저씨, 아저씨, 일어나, 아저씨, 일어나, 아저씨, 일어나세요. 아저씨. 에라이씨. 됐다. 에이, 뭐야. 에이, 에이, 됐다. 끊어진 것 같으면 끌어 모아서 이어. 이어. 이어, 이어. 이렇게 하면 돼. 됐어. 이었어. 근데 맛있는 냄새나. 맛만 있으면 돼. 맞아. 맛만 있으면 돼. 아! 아이씨. 아이씨. 먹어야 돼, 이거? <laughs> 야, 이거 먹어야 되냐? 먹어야 되냐? 형이 만든 거라고? 그렇긴 하지. 커피 없어도 되겠는데? 커피 없어도 되겠는데? 야, 씁쓸하니 뭐야. 이거 커피 탔냐? 뭐야? 커피 없어도 되겠는데? 아, 야, 로스팅 잘 됐네. 이 집 커피 잘하네. 야, 이 부분. 야, 이 부분. 군고구마세요? 야, 이 부분, 뭐야? 이 부분. 뭐야? 먹어도 되는 거야? 궁금한 게, 원래 김치전 먹고 나면 여기가 이렇게 돼요? 접시가 원래 이런 색이 나와요? 이렇게 평범한 요리만 하면은 제가 아니죠? 요리에 항상 새로운 길을 도전하는. 오늘의 길은 내가 좋아하는 짜파게티. 그걸로 전을 하면 무슨 맛일까? <laughs> 비주얼 뭐야?
못 먹을 것 같아, 내가 볼 땐. 아, 나 이거 유튜브 올리면은 욕 진짜 먹겠다. 욕 진짜 먹겠다. 욕 진짜 먹겠다. 욕 진짜 먹겠다.